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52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체크할 첫 번째 한자는 조자가 되겠습니다. 조자는 벼, 쌀이라는 의미의 조자가 되겠는데요. 이것이 이제 옛날에는 이제 세금을 쌀로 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세금이라는 의미로 이제 전용해서 쓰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쌀조자라기보다는 세금조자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세금이라는 의미의 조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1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조자가 들어가는 대표적인 단어로는 조세, 공조, 함께 돕다 그런 의미의 공조가 아니고 공적인 세금이란 뜻이죠. 도조, 이거는 이제 그 벼 심는 땅을 빌어 쓴 뒤에 그 값으로 내는 벼를 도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어서 두 번째로 체크할 한자는 치자가 되겠는데요. 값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값이라는 의미의 치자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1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값이라는 의미의 치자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치자가 들어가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살펴보면 가치, 수치, 역치, 이게 threshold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물이 끓는다 그러면 100도에서 끓기 때문에 100도 이하에서는 물이 쭉 가온만 될 뿐이지, 가열만 될 뿐이지 수증기가 되지 않죠. 요 100도의 이름은 이제 수증기가 되죠. 요 상태. 또는 맹물에다가 설탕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면 처음에는 단맛을 못 느끼지만 일정한 추가량이 되면은 단맛을 느끼게 되죠. 그걸 이제 역치라고 얘기를 하죠. 부가가치, 가치관, 가중치, 가치판단, 기대치, 무가치하다, 근사치에 이르다, 이런 말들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체크할 한자는 후자가 되겠는데요. 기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한 획을 빼면 제후라는 의미의 후자가 되죠. 오늘 체크할 한자는 기후라는 의미의 후자가 되겠는데요. 기후라는 의미의 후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총 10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후자가 들어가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보면 기후, 후보, 국회의원 후보 그런 뜻이죠. 증후군, 전천후, 징후, 악천후, 척후병, 기후변화, 절후, 24절기 할 때의 그 절후죠. 이상기후, 이러한 말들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고 있는 단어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한글 단어의 조성 원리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